일 킬로그램에 팔천팔백사십 원.
거든요. 어, 이번 작품은 좀 많이 울어요.
아, 많이?
네.
지금 나는
여기 뉴욕에서는 앞으로 어떤 음식? 브리또나 뭐 샌드위치나 뭐 피자 이런 거.
응.
여기 혹시 여기 안에 밀치 좀 담아줄 수 있어요? 안 돼! 건더기 안 먹어도 돼요?
엄마가 잘 놀고 있어. 알았지?
여자둘이
토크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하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황선우입니다.
그래.
돌아온 거냐?
저 기억 잃은 적 없어요. 지하철 여차하면 당신이 다 뒤집어 씌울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.
그런 뭔가 힘, 힘의 세계, 사실 이제 그런 삶을 들여다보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치유력과 그런 역동적인 힘이 있잖아요. 근데.
아니야. 아까 그 깡총이 없잖아.
그러니까 당길 때 해야 돼.
응.
친구인가? 만나셨나 보다. 안녕.
안녕, 이제 친구, 친구 간대, 이제. 안녕. 어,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 잘 가, 잘 가. 안녕, 잘 가.
미국 베선트 재무장관과 중국 허리펑 국무원 부총리 등 양측 협상 대표들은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삼 차 고위급 무역 협상을 이틀 동안 진행했습니다. 중국 측은 솔직하고 건설적인 교류를 했다며.
어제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. 조선업 등 한미 간에 중장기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잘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얘 좀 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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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, 궁궐에?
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주잖아.
뭐해, 김구래? 뭐 주는 거야?
간식.
뭔데?
우유 얼음이랑.
아, 그런 게 있었어? 엄마 몰랐네.
그때 자연스럽게 따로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. 시장님 소개는 마지막 쇼입니다. 이 현금은 사과 박스에 따로 준비될 겁니다. 저는 제발 듣고 계시면.
아니지? 그치?
아직 몰라.
모른다는 게 무슨 말이야? 당신 정말 제인이랑 그런 일 있었다는 거야? 있었냐고!
나중에 얘기해.
나한테 분명히 잠만 잤다며. 그 이상의 일 없었다며!
누나 의견에 동의할 거야. 누나가 기억이 돌아와도 이건 절대 변하지 않아.
됐어 우리. 잘 있었죠 우리 고래? 고래 일로 와봐. 고래. 어, 너무 예뻐.
너 먹었어.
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다시 한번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. 금리를 내리라고 압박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
Pushing up prices in some categories of goods. Near-term measures of inflation expectations have moved up on balance over the course of this year.
다이아몬드 목걸이와 샤넬백을 권했다는 의혹을 받는.
불청객들이 있어 거의 이렇게 댕기는 거예요, 지금.
이 순간.
우리 열차는 다른 열차를 먼저 보내고.
차가운 물은 냉장고에 있고요.